교회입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당신이 교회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교회이신 걸 믿으십니까? 아멘. 교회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예배당의 모양은 다르고 또 이름도 다르지만 교회가 세워진 자리에는 공통된 한 가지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었던 자리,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이 닿았던 곳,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렇죠. 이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십니다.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이 들어보셨고 설교를 들으셔서 또 묵상을 하셔서 알고 계셨지만 교회는 결코 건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 그 성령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교회로 삼으시고 성전으로 삼으시고 그 성전을 통해 영광 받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이 방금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었던 그 자리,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 곳, 그 터치가 있는 곳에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곤지암교회도, 그리고 곤지암이라는 이 지역에, 그리고 이 곤지암교회가 처음에 시작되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만지심과 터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곤지암교회라는 이름으로 함께 모여 예배하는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곤지암교회라는 이름으로 함께 모여 예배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저 이이삭이죠? 이이삭 교회라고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성전이고 여러분이 교회인 것을 여러분이 마음에 품고 있으면 우리 모두의 삶이 달라집니다. 그런 삶으로 나아가시고 결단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마치고 이제 출애굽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첫 가나안 땅에 발을 들일 때요, 이제 여리고를 향하여 첫 도하를 하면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지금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요단 중간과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무언가를 세우죠. 12개의 무언가를 세웁니다. 무엇을 세웠죠? 돌을 세웠죠. 돌을 세워서 그곳에 석회를 바르고 또 그곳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하셨던 일들을 낱낱이 기록하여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은혜를 받았는가에 낱낱이 기억하고 기념할 수 있도록 기념비를 세웠던 것을 우리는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기 위해 돌을 세웠듯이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 자리에는 언제나 기념적인 무엇인가가 세워졌다라는 것 또한 우리가 말씀을 많이 읽어볼수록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때로는 돌이었고 때로는 제단이었고요. 그것이 어느 순간 또 성전이 되었고요. 또 지금까지 이르러서는 그것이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교회는 어디에 세워지고 있을까요?
건물입니까? 아니면 지역에 따라 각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고 있습니까? 한번 그 내용만으로 생각해보면 맞죠. 여러 가지 개척교회든 어떤 모양으로든 교회가 세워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건물을 위주로 그리고 지역을 중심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상권을 우리가 뭔가 가게를 내기 위해서, 뭔가 사업을 하기 위해서 상권을 알아보죠. 아, 이곳에는 어느 정도의 세대가 살고 있는가, 그리고 이 세대에 사는 연령대는 주로 몇 년 어느 정도의 연령대가 살고 있는가, 그리고 이 지역의 소비는 주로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가, 이런 거를 상권을 우리가 조사를 하고 나서 가게를 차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요즘 교회가 드러나는 것들을 그냥 겉모습으로만 보면은 저기 아파트 들어온대 하면은 그 상가를 성점에서 가게를 내거나 또 그 주위에 교회가 세워지거나 이런 모습들 보는 것은요, 결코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 또한 선교의 전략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것을 중심으로 교회는 성경이 말하는 교회라는 것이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닿은 사람의 그 심령, 바로 그곳에 먼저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 우리의 마음에 먼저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먼저 교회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먼저 성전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선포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교회가 되었고, 그 교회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그 교회라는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뜻과 사람의 계산으로 교회를 세운 듯 아무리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오는 뭔가 발전되는 지역이라 한들 그곳에 사람의 어떤 욕심과 그런 마음 가지고 교회를 뭔가 화려한 교회를 세운 듯 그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가 되었는가, 그 한 사람 한 사람 그 심령에 성령께서 일하고 계시는가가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난 9월 1일부터 11일까지 성지순례, 참 다사다난했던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이집트와 이스라엘을 거쳐 요르단에 이르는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성지순례를 다녀오신 분들은 우리가 정말 11일 정도면 굉장히 긴 것 같지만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스케줄을 소화해보면 아침에 이제 기본적으로 3시, 4시에 일어나는 것은 기본이고 5시에 출발할 때도 있고 6시에도 출발해서 시내산에 오를 때는 새벽 1시 정도, 12시 자정 넘어가지고 일어나가지고 그렇게 출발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더 많이 촘촘하게 여러 군데를 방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바쁜 거예요. 자, 잠시, 자, 이제 이곳을 보러 가겠습니다. 버스 타고 갑니다. 자, 내리세요. 구경하시고요. 자, 이곳은 이런 곳입니다. 자, 버스 타세요. 다음 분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이런 일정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내가 한순간 지칠 때는 내가 여기 뭐 하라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런데 성지순례는 이처럼 그냥 뭔가 의미가 있든 없든 간에 방문하는 것에 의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정신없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필수라고 여겨지는 곳을 골라 골라 고르고 골라고 선택하고 선택해서 아주 중요한 곳만 주로 둘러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둘러보다 보니까요, 한 특징을 제가 딱 봤어요. 이제 계획표, 이제 저희가 일정표를 딱 보니까 절반 이상이 땡땡땡 교회인 거예요. 땡땡땡 교회, 땡땡땡 무슨 기념교회, 막 이런 것들이 그 일정표에 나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기념교회라는 것은 왜 세워졌을까요? 어떤 사건이나 상징적인 일들이 일어났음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 그 자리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기념교회, 굳이 기념이라는 이름을 써서 기념교회라고 이름을 지은 겁니다. 여러분, 제가 다녀온 교회들을 일부 빠르게 소개해드리면 이런 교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피난교회, 모세기념회당, 예수탄생기념교회, 예수님 승천교회, 주기도문교회, 눈물교회, 성한나교회, 성묘교회, 베드로 통곡교회, 나사렛 수태교지 기념교회, 성요셉교회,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가나 혼인잔치 기념교회. 교회 참 많이 돌아다녔죠. 근데 여러분, 그 교회들을 둘러다닐 때마다요, 제 가슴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이곳에 교회가 세워졌을까? 근데 돌아보니까요, 그 답은 멀지 않았습니다. 기념하기 위해서. 무엇을 기념하기 위해서요? 그 교회에 세워드린 목적과 분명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무엇을 기념하기 위해 그 자리에 교회가 세워졌을까요? 그 현장, 그 자리에서 일어났던 어떤 상황이나 사건들, 그러니까 즉 그 사건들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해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곳에서 일어났던 사건들은 어떤 현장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셨던 현장이었어요. 가나 혼인잔치 그 자리도 마찬가지고요, 수태고지도 마찬가지였고요, 눈물교회도 마찬가지고 베드로 통곡교회도 마찬가지고, 그 모든 현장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일하신 현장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터치하신 현장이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쳐가셨던 그 현장의 모든 곳에 교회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비아 돌로로사 십자가의 길을 걷는 곳, 그곳에서도 번호를 매기고 그 상가가 주로 되어 있지만, 마지막에는 결국 교회로서 이곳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매달렸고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는 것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자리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가장 예수 하나님의 가장 사랑의 정점을 보여주는 그 모든 현장 속에 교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보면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신 현장이 곧 교회라는 거예요. 그럼 말을 한번 돌려볼까요? 하나님의 일하신 그 정점에 있는 사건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가장 정점의 그 사랑의 정점의 사건 아닙니까? 근데 그 십자가 사건으로 구속받은 우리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닌 저와 여러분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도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받거나 가만히 그냥 놓임을 받고 그냥 나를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으시고 그냥 나를 가만히 두시는 것 같아, 하나님은 나와 상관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 나를 그냥 유기하시는 것 같아 라고 느껴지는 그 순간에서도요, 하나님 분명히 여러분을 터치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으로 강력하게 우리의 삶을 붙드셨다는 겁니다. 그것만으로 여러분이 교회가 될 수 있는, 아니 이미 교회된 충분하고도 넘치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무슨 흔적을 지니고 있다고요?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는 이 고백이요, 가만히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지순례를 다녀오면서 제가 계속해서 아, 하나님 만지신 곳이 교회가 되었구나, 교회가 세워졌구나, 이것을 계속 묵상하면서 이 흔적이라는 단어가 너무나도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흔적이라는 단어가 이제 원어로서 보니까 스티그마타라는 단어였어요. 이 스티그마타라는 이 단어, 이 흔적이라는 의미가 무엇이었는지 찾아보니까 노예가 주인의 이름을 몸에 새기던 표식이었습니다. 노예가. 그러니까 내 노예는, 내 주인은, 노예 입장에서 내 주인은 이 주인밖에 없습니다 라고 주인의 이름을 몸에 새기는 거예요. 그 개념의 흔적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다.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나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라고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의 종임을, 그리고 예수께 속한 사람임을요, 이것을 나는 몸에 새긴 사람이라는 뜻으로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복음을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매도 엄청나게 맞고요, 감옥에도 여러 번 갇혔습니다. 복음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까지 몸에 여러 가지 상처가 있었어요. 바울은요, 그냥 이제 그런 복음을 위해서 당하는 고난 때문에 당한 상처도 있지만 본인 스스로에게도 피부병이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요, 이것은 나를 육체의 가시라고 분명히 이야기하면서도요, 본인은 복음에 대해서 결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그가 여러 가지 복음 전도 여행을 떠나면서까지 자기가 뭐 매맞든 죽을 고비를 넘기든 파선하였든 그리고 얼마나 매를 많이 맞았든 간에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하려 하노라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는 상처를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이것이 예수의 흔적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손길이 머문 자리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가만히 살펴보면요, 사도 바울 참 찬란하지만 한편으로는 비참하고, 한편으로 바닥까지 내려갔다가 한편으로는 구원을 받고, 한편으로 가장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위대한 도구로 사용받지 않았습니까? 그의 삶은요, 하나님의 손길이 닿은 역사였어요. 그의 삶 자체가 그 손길이 닿은 자리마다, 그 걸음이 갔던 자리마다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교회, 에베소 교회 등등. 그렇죠? 바울이 복음으로 눈물 흘린 자리마다 교회가 섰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래서 그랬을까요? 바울이 잘해서 그랬을까요? 바울이 잘나서 그랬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터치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터치가 바울을 통해서 전달되고 그곳에 하나님의 터치가 있으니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 그 만지신 손길이 머문 자리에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요, 그것이 바로 복음의 역사입니다. 복음은요, 내가 잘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뭔가 말 주변이 좋아서, 그래서 복음을 뭐 전도를 잘해서 이런 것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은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의 손 터치가 내 마음 가운데 있는가, 내가 그것을 거니고 있는가, 이에 대해서 예민하게 굴고 예민하게 그것을 찾아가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제 더 이상 손으로 지은 성전에만 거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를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주셨죠. 이 성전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라. 이 말씀 속에서요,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그것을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너희라고 불리는 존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 속에서 너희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라고 불리는 존재가 곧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러니까 둘째, 성전인 너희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신다. 그러니까 성전, 교회가 된 여러분 속에 누가 계신다고요? 성령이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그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은 그 더럽힌 사람을 멸하실 것이다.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한 곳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여러분은 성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전 속에, 여러분의 몸 속에 성령께서 거하신다고 그러셨어요. 성령께서 거하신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여러분은 거룩함 그 자체, 그 존재로 존중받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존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누구에로부터요? 하나님께로부터 너무나도 존귀한 존재라는 겁니다. 성전으로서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이 고린도 전서 3장 16절과 17절의 말씀을 볼 때면 항상 우리의 몸과 마음을 왜 지켜야 하는가에 대해서 묵상할 때 이 말씀을 많이 보거든요. 내 몸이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바울의 고백은요, 예수의 흔적의 정점이었던 그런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자가 우리 모두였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 은혜를 입은 사람이 이미 교회라는 것도 잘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성전인 겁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인 거예요. 이런 자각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은 곧 교회가 세워진 곳이라고 불림을 받아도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세워진 곳입니다. 당신은 교회입니다. 당신 삶 속에 이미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런 축복의 말씀을 우리는 서로 선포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사건, 그 능력으로 말입니다. 우리가 그 권한을 우리가 부여받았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일하시는 자리, 그곳이 바로 교회의 자리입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자리. 내가 교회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성전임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살까요? 세상의 사람들과는 좀 다르게 살겠죠. 왜냐하면 내 성전된 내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거하심을 의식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말 한마디를 할 때도요, 주께서 내 안에 계심을 기억한다면 쉽게 내뱉지 않겠죠. 그리고 세상의 유혹이 다가올 때도요, 내가 하나님의 집임을 기억한다라면 쉽게 더럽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내 혼과 영과 몸을 분명히 거룩하게 지키려고 노력을 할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거룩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거룩은 단순히 도덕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며 사는 태도인 거예요. 성령께서 임하시면 여러분이 거룩하다 말씀드렸죠. 이 성령이 임하신 그 자체가 성령의 일하실 때 비로소 거룩이 완성되는 겁니다. 내가 뭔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를 드리는 자세를 우리가 항상 생각하면서 몸을 깨끗하게 좋은 옷으로, 이것도 우리가 거룩의 한 방편일 뿐이지 이것을 거룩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일하셔서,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성령께서 일하시고 내 입술을 통해서 말하시고 내 모든 손과 발의 모든 오장육부 나의 모든 신체를 통해서 행동으로 보여주신 그 모든 하나하나의 행위 속에 성령께서 일하시는 것이 바로 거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흔적이 새겨진 사람은요, 세상 속에서도 분명히 자신을 구별하며 살아갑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는 자각으로 몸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왜요? 내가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지키는 일은요, 건물을 관리하는 일이 아닙니다. 내 안에 성전을 지키는 일입니다. 교회를 지킨다? 요즘 한국 교회가 너무나도 위기라고 얘기를 하고 세계 교회가 너무나 위기라고 얘기를 하죠. 교회를 지킵시다 지킵시다 많이 외칩니다. 근데 그 교회는요, 뭐 코로나 시국에 교회가 문을 닫았다라고 이야기 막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우리가 지켜야 하는 교회는요, 문을 닫은 건물뿐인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성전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내가 교회된 나 스스로를 지켜내야 되는 겁니다. 스스로를 지켜내지 못한 교회가 무너질 때 그것이야말로 아, 교회가 무너졌구나, 문을 닫았구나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터치가 닿은 이 마음을 거룩하게 보존하는 것이 교회를 세우는 진짜 사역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의 마지막을 이렇게 인사하고 마무리합니다. 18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갈라디아서의 별명 아실 거예요. 전투서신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갈라디아 교회의 상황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에 이른다라는 이 믿음은요, 잘 정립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일부 유대주의자들이요, 야, 예수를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또 한 가지 하는 게 더 중요해. 그것이 할례야. 너희가 할례를 받아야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주장을 했던 거예요. 그들은 복음을 믿음에다가 더하기 율법의 행위로 바꾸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믿음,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믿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야. 율법의 행위도 같이 있어야 돼 라고 그들은 주구장창 외쳤던 것이죠. 그것을 들었던 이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요, 혼란에 빠지게 되는 거죠. 내가 그냥 예수님만 믿으면 충분한 걸까? 그런 질문에 빠지고 신앙적인 혼란에 빠지니까 거기서 더 나아가 그러면 혹시 율법을 다시 지켜야 하나? 라는 그런 질문과 더불어서 그런 혼란에 빠지니까 신앙의 중심이 계속해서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에 단호하게 편지를 쓰고 있죠. 다른 복음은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충분하다. 이것이 갈라디아서의 중심적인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 다른 복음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복음이야. 그 십자가만 믿으면 받고 그 십자가에게 걸어가면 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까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일하신 그 사건의 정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십자가 입은 우리 모두가 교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교회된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편지의 마지막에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흔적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방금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었던 18절의 말씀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흔적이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이미 새겨져 있어요. 그것을 잊지 말고 꾸준히 살아가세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을 지니신 교회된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손길이 닿은 자리에 세워졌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 안에 교회를 세우셨고 이미 우리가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흔적이, 그 보혈이 내 가운데 흘러 들어왔고 여전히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설교를 마치면서 오늘 바울의 고백을 다시 마음에 새기길 원합니다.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우리 함께 해보실까요? 시작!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아멘. 그 흔적이 바로 교회의 표식입니다. 그 흔적이 새겨진 우리의 심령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진 곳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께서는 주님의 손길이 닿은 곳마다 교회를 세우셨고 또 교회를 세워가시는 그 현장에 우리를 불러 세우셨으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그 교회를 우리 안에 든든히 세워주시고 예수의 흔적을 마음에 새기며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성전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거룩과 순결로 주님을 드러내는 교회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영광과 우리의 모든 찬양과 경배를 주님께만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